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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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안녕하십니까, 족구픽스 김주환입니다. 제가 오늘은 리시브나 토스가 조금 안 좋았을 때 보통 네트에서 한 2m나 3m 정도 떨어졌을 때 그 공을 어떻게 처리를 잘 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초보 공격수라고 하신다고 하면 이렇게 2m, 3m 이상 떨어지는 공을 무리하게 차다 보면 사실 반대로 말하면 욕을 얻어먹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특히 초보 공격수들이 하셔야 될 거는 뭐냐면, 공이 너무 멀어서 내가 아직 안축에 대한 자신감도 없고 점수를 낼 수가 없을 것 같으면 무리하게 네트를 꽂는 것보다는 여기에서 상대 토스한테 그냥 편하게 넘겨주시는 게 어떻게 보면 생각보다 엄청 좋은 이게 전략이 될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상대 토스가 원터치를 하게 되면 어찌됐든 수비수들이 뛰어와서 토스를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뭐 최강부나 전국대에 다니는 선수들은 수비수들도 워낙 2단 토스가 좋기 때문에 가능하지만, 이제 초보 아니면 이제 중급 가기 전 단계의 어떤 수비수들은 사실 토스도 좀 흔들리는 경우들이 많고 수비를 계속 해왔던 위치이기 때문에 갑자기 토스를 하려고 하면 특히나 달려와서 토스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토스가 흔들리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공을 되려 상대 패턴을 바꿔서 기회를 한 번 더 얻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이득은 뭐냐면, 내가 여기서 무리하게 공격을 하게 되면 우리 수비나 토스들이 어떻게 보면 인상을 찌푸릴 수가 있는데, 이거를 안 차고 넘겨주시면 사실 수비수나 토스에 대한 믿음, 한번 차면 다시 한번 받아줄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을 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초보 공격수들은 무리하게 차지 마시고 그냥 가볍게 토스한테 넘겨주시면 됩니다. 실제로 게임에서 보시면 이런 공들을 공격수나 수비수한테 넘겨주시는 분들이 사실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무조건 차기 어려운 공은 토스한테 넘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서 안축은 풀스윙이라고 보다는 한 80%, 7, 80%의 스윙을 가지고 좌수비 왼발에다 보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무리한 동작을 하기보다는 가볍게 자세를 잡아서 코너, 좌수비 왼발에다가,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아웃됐네요. 다시 무리하게 차지 마시고 가볍게 지금처럼 코너에다 넣어주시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족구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아직 대회까지 나갈 정도가 안 되시는 분들은 사실 우수비보다는 좌수비가 좀 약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왼발을 못 쓰시는 분들이, 왼발 바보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이런 공들을 무리하게 차기보다는 좌수비 왼발에다 차면 생각보다 점수가 잘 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거를 받았더라도 리시브가 불안하기 때문에 상대가 공격을 제대로 할 수 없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면 기회가 또 한 번 더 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먼 공은 안축을 좀 찰 수 있는 공격수들은 뭘 하라고요? 좌수비 왼발에다가 편안하게 7, 80%의 스윙을 가지고 안정적으로 보내주시면 생각보다 그게 훨씬 효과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안축으로 좌수비 왼발에다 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에서 비킥을 찰 수 있나요? 없나요? 사실 못 차죠. 근데 우리 1세대 공격이 뭐였죠? 발바닥 공격. 발바닥 공격을 가지고 공격수 쪽 아니면 아까 두 번째로 찼던 좌수비 왼발 쪽. 그러니까 좋은 거는 사실 공격수 쪽으로 이런 식으로 보내주시면 공격수가 받을 수도 있지만 공격수가 만약에 여기에서 실수가 나와버리면 충격이 훨씬 커요. 왜? 무리한 공이 아니고 그냥 발바닥으로 비벼서 넘겨주는 공인데 본인이 못 받아버리면 2점 실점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안축으로 보내시는 것도 중요하고 발바닥으로 공격수한테 보내주시는 방법을 쓰시면 실전에서 한두 점은 좀 세이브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많이 쓰는 타법인데, 이제 발날 페인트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잘 쓰신다고 하면 발날 페인트로 길게 보내주는 겁니다. 그러면 어쨌든 회전이 많이 먹혀 있기 때문에 리시브가 좀 흔들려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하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는 점수를 먹으려고 무리하게 차기보다는 내가 좀 더 포인트를 낼 수 있는 데다가 좀 흔든다는 개념으로 가시면 생각보다는 점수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네 번째는 여기서 발날 페인트로 이런 식으로 해주면 공이 지금 좀 짧게 떨어졌거든요. 그럼 수비수 입장에서는 여기서는 세게 찰 것 같이 물러 있었는데 생각보다 발날 페인트가 점수가 많이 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안 좋은 공을 무리하게 차서 점수를 헌납을 하기보다는 아까 말했던 토스한테 줘서 패턴을 바꿔준다든가 좌수비 왼발을 활용을 한다든가 아니면 공격수를 좀 괴롭힌다든가 마지막으로는 발날 페인트를 잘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발날 페인트를 활용을 하시면 실전에서 이런 공들이 한 두세 개 정도는 와요. 근데 이거를 만약에 내가 해결을 해준다라고 하면 우리 편 수비수나 토스한테 훨씬 더 믿음을 줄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실력을 더 높이는 계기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좋은 공을 잘 차는 것보다 안 좋은 공을 잘 차는 게 사실은 훨씬 잘하는 공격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연습을 통해서 실력을 향상시키고요. 올해도 새로운 시스템으로 족구대회가 아마 이루어질 텐데 열심히 하셔가지고 좋은 성적 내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